안녕하세요. 최수아입니다. 7세 어머님들 취학 통지서 받고 고민 많으시죠? 제 아들도 어느덧 직장도 다니고 여자친구도 사귀는 23살의 듬직한 어른이 되었습니다. 저도 제 아들이 7세일 때 뭐가 맞는 선택일까 고민이 많았습니다. 유예를 해야 하나? 학교를 그냥 가야 하나? 간다면 일반 학교를 가야 하나? 특수학교를 가야 하나? 고민을 하고 그 당시는 부모의 활동을 하고 있어서 선배 부모님들에게도 여쭤보고 자료도 찾아보고 학교를 보내기 전까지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겪고 많이 보기도 하고 현재까지 저희 센터를 다니시는 부모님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을 같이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. 유예를 시켜야 하나 제 나이에 가야 하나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유예를 추천합니다. 단 유예를 했으면 하는 아이들은 조건이 있습니다. 우선 장단점부터 말씀드려 볼게요. 유예했을 시 장점으로는 아이에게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더 줄 수 있습니다. 시간은 주되 치료 수업은 계속되어야 합니다. 치료는 체험이거든요. 우선순위를 정해서 아이 발달 단계에서 약하거나 빠진 것을 보완하거나 채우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는 부모인 저에게 좋더라고요. 유예를 결정한 후 1년이란 시간이 덤으로 주어진 것 같아 심적으로도 여유가 생겼습니다. 여유가 생기니 시야가 넓어지고, 시야가 넓어지니 아이의 장점이 보이기 시작하고, 그동안 치료에 쫓겨서 아이를 제대로 바라볼 여유가 없었는데 아이의 장단점이 조금 더 뚜렷이 보이며 아이의 미래에 대한 우선순위를 정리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번외로 학교를 졸업한 후 성인이 됐을 시 아직은 갈 곳이 많이 여의진 않거든요. 단점으로는 아이가 또래 아이들보다 좀 더 클 수 있다는 것, 8세가 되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도 잘 안 받아주려고 해서 갈 곳이 없다는 것, 이런 것들이 단점인 것 같아요. 그럼 어떤 아이들을 유예했으면 좋을까요? 첫 번째, 상동만 하고 긍정과 부정 표현이 전혀 없는 아이. 두 번째, 행동적인 요구는 많으나 발화가 안 돼서 짜증이 많거나 공격적인 아이. 세 번째, 수용어는 높지만 발화가 안 돼서 행동으로만 표현하는 아이. 첫 번째 아이는 상동 행동만 더 많아질 확률이 높고, 두 번째 아이는 답답함의 공격의 빈도와 강도가 더 세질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아이는 정말 안타까운 아이예요. 말만 하면 더 원활한 학교 생활이 가능한 아이인데 말을 못함으로써 오는 소통의 실패로 자존감 하락이나 소극적인 아이로 변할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의 말치료를 중단하지 마세요. 지금껏 수업을 받아도 안 됐다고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, 저희 센터도 다른 곳과 똑같다고 생각하지 말고 안 되면 오세요. 정답은 없습니다. 그동안 다양한 임상과 양육의 경험으로 길 안내를 해드릴 순 있어요. 최소한 부모님의 답답함은 풀어드릴 수 있습니다.
방법론은 같이 찾아보자고요. 더 다양한 분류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이런 아이들에게 유예를 권합니다. 유예를 권하지 않을 때는 첫 번째, 보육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거나, 두 번째, 보육을 해줄 수 있는 장소가 없거나, 세 번째, 아이가 말을 못할 뿐 생활하는데 문제가 없거나, 네 번째, 사회성이 좋거나, 다섯 번째, 아이가 배움의 재미를 알거나, 여섯 번째, 어눌하지만 말을 따라하거나 자발을 할 때, 이런 아이들은 학교를 가야 합니다. 학교 갈 준비가 됐잖아요. 유예를 하고 가든 지금 가든 가긴 갈 거예요. 학교는 아이가 태어나서 접하는 작은 사회의 시작이거든요. 규칙도 많고 준비해야 될 것도 많아서 부모님들의 긴장감과 스트레스 또한 많으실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또 한 번의 성장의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부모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